의장님 안녕하세요.
네, 네, 네.
많이 바쁘신데 이렇게 시간 내주셔서 감사합니다.
시간 바쁜데 시간 내준 거야.
<laughs>
<laughs>
작년 5월에 의장 임기를 마치셨죠?
네, 올 말에 마쳤죠.
네. 그 뒤로도 뭐 의정 활동하시랴 또 외국 관계 또 일 돌보시랴 굉장히 바쁘신 걸로 언론 보도를 통해서 저희가 좀 봤는데요. 퇴임 이후에 어떻게 활동하고 계신지 우선 좀 여쭙겠습니다.
네. 제가 이제 작년 14년 5월 29일 날 의장직을 마쳤어요.
네.
그래서 아주 법에 명시된 대로 정확하게 의장 인수인계를 다 했습니다.
네.
그러나 나는 아직도 국회의원 신분이기 때문에 그 이후에 일단 국회의원으로서의 의정활동에 충실하게 하고 있습니다.
네. 네.
전에 대개 얘기를 들어보면 뭐 회의에도 불참도 하고 좀 일찍 나오기도 하고 그러는데 저는 가만히 생각하니까 제가 이번 임기를 끝으로 정치를 이제 마감하려고 하는데 더 이상 국회의원을 할 기회도 없고 하기 때문에 또 후배 의원들이 쭉 있는데 그래도 마지막까지 내 모범을 보여야 되지 않겠느냐 이런 생각에서 본회의는 단 한 번도 불출석해 본 적이 없고 상임위원회도 조금 무슨 일이 있어서 잠깐 일찍 나오거나 뭐 한 10분, 20분 늦게 간 적은 있어도 단 한 번도 빠져본 적은 없습니다.
네. 예, 예. 네. 그러시군요.
그리고 뭐 국정감사 기간 뭐 이런 걸 빠져보질 않았어요. 심지어는 상임위원회에서 뭐 밥 먹으러 가도 대개 그거 빠지고 하는데 난 그것도 안 빠졌어요. 왜? 내가 그래도 이제 언제 또 하겠느냐. 더 이제 할 기회도 없는데 그래서 난 지금 외교통일위원회 위원인데 글쎄 내 자칭이지 자칭 가장 모범적인 내 의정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또 뿐만 아니라 의정활동은 이제 의정활동대로 하고 또 마침 우연치 않게 내 의장을 그만두니까 김무성 대표가 하던 통일경제교실이라는 게 있었어요.
의원 연구 모임 같은 건가요?
예, 의원연구 모임이에요.
예.
새누리당 의 통일경제교실인데 그게 몇 회였지? 38회? 38회강을 했어요.
어,
근데 그걸 내 중간에 김무성 대표가 자기가 대표가 돼가지고 도저히 그걸 할 수 없으니 형님 좀 맡아주시오. 그래가지고 내가 그걸 맡았어요.
그 일주일에 한 번씩 이제 각각 주제를 정해가지고 아주 유익한 통일 공부를 했습니다.
네.
아주 의원들이 많을 때는 한 40여 명, 50명, 또 원외위원장들 뭐 해가지고 어떤 자리가 없어가지고 다 들어오지 못할 만큼 여기 몇 회실, 1회실이지? 소회실. 예. 거기서 하는데 아주 대성황을 이루고 38강을 하는 동안에 통일에 대한 정말 아주 생생한 경험이라고, 남의 경험을 전수받은 거지요.
네.
아주 유익한 공부가 됐습니다. 그래서 그거를 지난 6월 달에, 6월 말에 말로 마감을 했어요. 이제 여름에는 이제 못하고 또 정기국회가 되고 또 다음 선거가 있고 그래서 저는 이제 그걸로 끝날 것 같고 이제 20대 되면 그 연구를 계속 할 거라고 생각합니다.
네. 네.
전 그래서 그때부터는 통일에 관해서 내가 굉장히 관심을 많이 가지고 이제 의장을 했으니까 여러 군데서 초청이 옵니다.
네.
통일관계 세미나도 오고 뭐 하면 거의 빠지지 않고 내가 가서 그걸 열심히 들어요.
아,
들으면서 앞으로 통일 문제에 관해서 깊은 우리처럼 그래도 국가에서 중요한 직책을 했던 사람들이 관심을 가지고 이 문제를 차근차근 준비해 나가야 되지 않겠냐 해서 그런 부분에 대한 관심을 많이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시군요.
그러다 보니까 뭐 바쁘게 지냈어요.
예, 그러신 것 같더라고요.
뭐 이제 또 지난번에 또 7월 달에 내가 저 외교부하고 코레일하고 공동 주관하는 그 유라시아 친선 특급이라고 하고 다음 질문이 나오겠지?
<laughs> 예. 아, 이어서 말씀해 주세요. 예.
그래서 거기 19박 20일인데 내 울라디보스톡에서부터 베를린까지 난 전부 다 참석을 했습니다.
그걸 다 참여하셨어요? 아유,
그래서 보니까 250명 참석자 중에서 내가 제 최고령자더라고. <laughs> 응? 나이가 제일 많고 국회의원 중에서는 나하고 이헌승 의원 부산에 둘만 처음부터 끝까지 다 갔어.
예,
나머지는 중간에서 왔다 간 사람도 있고 중간에 와서 간 사람도 있고 그래서 하는데 아주 참 유라시아 친선 특급 굉장히 귀중한 내 경험을 했습니다.
예.
또 뭐 할만하던데 뭐 할만하더라고.
힘들진 않으셨어요, 일정?
또 사람들 전부 다 그거 어떻게 지루하지 않느냐 그러는데 재밌게 갔다 왔어요.
예.
내가 그건 나중에 또 설명을 할게.
네네.
그리고 이제 아무래도 외교통일위원이다 보니까 작년, 금년 두 번의 국정감사를 전부 제외 공관을 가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의장 관두고 나서 내가 이제 외국에 갔던 게 두 번 국감이 있고, 그 다음에 한 번은 외교부에서 특별히 부탁을 해가지고 터키, 조지아, 또 아제르바이잔, 이 그쪽 나라들이 외교 관계가 조금 애매하대요. 그래서 한번 갔으면 좋겠다 그래가지고 내가 여기 정세균 의원하고 김 누구지? 부산 김세연 의원하고 같이 한번 갔다 온 적이 있고, 또 남태평양에 키리바시라는 섬이 있습니다. 근데 키리바시라는 섬은 피지에서 비행기로 뭐 한 시간 반 정도 더 가는 아주 절해 고도의 섬인데, 거긴 해발 2m밖에 안 돼요. 그러니까 지금 기후변화에 따라서 해수면이 자꾸 높아지기 때문에 언젠가는 물에 잠길지 모른다는 아주 공포심에 차 있는 섬나라예요. 인구는 한 10여만 정도 되는데, 그래도 전략적으로 중요한 건 우리나라 원양어선, 참치잡이 어선들이 다 거기에 가서 합니다. 그러니까 거기다 입원료를 내고 거기 가서 우리 원양어선들이 참치 작업을 합니다.
조업을 하는군요.
근데 그 나라가 태평양 섬에 있는 나라가 유엔 가입국이 한 15, 16개 되는 모양이에요. 그 나라들이 우리 그 여수 해양 엑스포 때 굉장히 다 도와줬대. 여기다 우리 표를 좀 찍어준 거야. 그래서 그 나라 대통령이 여수 엑스포 때도 왔었고, 작년에도, 금년에도 한번 왔다는 얘기 들었는데 난 확인을 못했어요. 와서 그 사람, 그 대통령이 무엇을 우리한테 요구했냐면, 우리 선박 해양연구소에 두 가지를 요구를 해서, 하나는 floating island, 뜨는 섬, 응? 섬, 자기들 살 수 있는 앞으로, 이게 해수면이 잠기더라도 살 수 있는 floating island, 우리가 그 기술이 있어요. 하고 이 floating island를 성공하려면 뭐냐면 에너지가 있어야 된다고. 거기다 원자력 발전을 차릴 수도 없고, 거기다가 뭐 화력 발전소를 세울 수도 없고, 그러니까 우리 고성에 있는 그 연구소 이름 정확하게 뭐더라? 심층수 연구소인가 뭐 거기에서 뭘 하냐면 해수 온도차 발전이라는 걸 해요. 해수의 표면 온도와 해수의 그 깊은 곳의 온도 차이가 있단 말이에요. 그 차이를 가지고 발전을 해요. 그럼 거기는 적도 지역이니까 표면수는 높고 심해수는 온도가 얕기 때문에 효율이 높은 거야. 그래서 그거를 만들어 달라고 요청을 했어요. 그래서 내가 과학기술부 장관을 했기 때문에 그래서 해양연구소에서 아, 의장님 거기 한번 가시자고. 그런데 여기서 해양연구소에 있는 floating island 전문하는 과학기술자 하나하고 또 해수 온도차 발전하는 기술자 하나하고 해양연구소장하고 또 전에 해수부 장관 했던 분하고 몇 분이 갔어요. 그리고 거기 가서 피지하고 키리바시하고 세미나도 하고. 근데 그게 그래가지고 쭉 가서 듣고 나도 가보고 하니까 불가능한 게 아니더라고.
네. 어,
그래서 내가 물어봤어요. 그 각료들한테 부총리가 나왔길래 10만인데도 대통령도 있고 총리도 있더라고. 그래서 네 무슨 돈을 하려고 그러니까 그건 걱정하지 말아라. 왜 걱정하지 않을 수 있냐 그랬더니 자기들은 기후변화의 피해국이기 때문에 기후변화 그 기금 있죠. GGGI?
음,
GCF? 뭐 있어. 기금이 있어. 그 기금을 자기들 쓸 수 있다는 거야.
아,
그래서 그 기금으로 만드니까 지금 그래서 내가 그 피지, 키리바시 여기도 한번 가보고 이번에는 지난 며칠이야?
예.
9월 13일부터 국정감사를 일본, 필리핀, 중국, 몽골 이렇게 4개국 하고 왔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벌써 1년 반이 훌딱 지나가네.
7년, 예.
<laughs> 1년 지났어요.
아니, 정말.
그래서 뭐 요약하면은 일단은 더 이상 국회의원 할 기회가 없기 때문에 남은 임기 동안은 충실하게 그동안 내 육성을 했지만 그 어느 때보다도 더 충실하게 후배 의원들한테 모범이 되기 위해서라도 의정활동에 충실하게 하고, 두 번째는 내 건강 위해서 운동도 열심히 하고, 운동이래 난 아침에 매일 집에서 걸어옵니다.
네.
집에 방배동인데 거기서 여기까지 와요.
오, 강변도,
아니 그러니까 어디까지 오냐면 차를 타고 63빌딩 앞에까지 와요.
아, 네.
거기서 이제 오늘 운동복 차림을 차 타고 옷은 저기다 저기다 딱 해가지고 와서 여기 건강관리실에 걸어놓고 기사가 난 거기서부터 걸어와. 그래서 오늘 아침에도 딱 걸어보니까 7,200보, 6km. 그래서 쭉 이쪽 저 샛강 쪽으로 쭉 그런 보면 나무가 많아. 좀 차 소리가 조금 들리긴 하지만 완전 숲이라고 그래 지금 보면. 그래서 쭉 해서 저기 뭐지 마리나 있는데 그 뒤로 돌아서 유치원 앞으로 해서 거기 트랙 한 바퀴 돌고 그리고 이리로 들어와. 그러면 1시간 딱 걸려요. 6km, 7,200번을 걸었더라고. 그래서 거의 매일 그렇게 걸어서 들어온다고.
예,
그러니까 아침 운동 뭐 충분히 되고, 그리고 와가지고 이제 샤워하고, 그러고서 사무실에 오면은 뭐 대개 일과 하는데 아무 지장 없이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예. 그렇게 운동을 하시는군요. 혹시 약주는 좀 하세요?
아, 술 많이 먹지. 술은 내 많이 하는 편이에요.
담배는 안 하시죠?
담배는 전에 폈는데
네,
13대, 그러니까 88년에 선거 낙선했다고.
네.
4월 28일 날 선거 낙선했는데 조금 있으니까 바로 여름이 되더라고. 아, 덥긴 하고 그러는데 화가 나서 못 이겼어. 그래가지고 담배하고 라이터하고 그 우리 운전하던 친구한테, 그 친구가 담배를 많이 펴요. 나도 그때 폈지. 그렇지 않고 너나 펴! 그러고 집어내고 딱 끊어버렸어. 그러고서 나 담배 안 펴. 그러니까 지금 88년이니까 98년, 2008년, 한 25년, 25년, 23, 4년 담배 딱 끊었어.
25년 지나셨네요. 예.
술은 많이 해. 근데 요새 자꾸 줄이려고 애를 쓰지. 술을 줄이려고 하는 이유는 다른 것도 있지만 자꾸 살쪄. 술 먹으니까 술도 응?
칼로리가 있으니까.
칼로리가 있는데다가 안주도 많이 먹지, 밥 먹지.
예.
그러니까 살쪄서 안 되겠어. 그러니까 소식하려니까 술도 좀 줄이고.
건강하셔야죠.
네, 건강해요, 아직은.
예, 예. 예, 계속 좀 질문 좀 여쭙겠습니다.
그렇게 하세요.
의장님께서 이제 재임하실 때 5월 말에 퇴임하셨다고 했는데 그해 4월에 세월호 참사가 있지 않았습니까?
네, 네.
그래서 많은 국민들이 아주 비통해했고 아직까지도 정확한 원인이 다 밝혀지지 못하고 있습니다. 워낙 큰 사고였고요. 그래서 이런 국민들의 관심이 한데 모이는 큰 국가적 사고가 있을 때 국회에서도 의당 어떤 역할이 있을 거라고 국민들은 기대를 합니다. 의장님께서는 국회가 어떻게 하는 게 가장 적당했었다고 보시는지요?
뭐, 다른 사람 나중에 다 알겠지만 나는, 출신이 군인이었단 말이에요.
네, 네,
그래서, 내가 가지고 있는 상식, 또 내가 가지고 있는, 견해로서는 이건 국회가 나서서 이 문제를 해결할 수가 없어. 이 문제 행정부가 나서야 돼.
네.
행정부가 나섰는데 행정부가 초기 대응이 잘못됐어요. 그리고 조금 좀 초기 대응이 좀 잘못됐다 하더라도 이건 누가 나서서 여론이 아무리 빗발치고 뭐라고 뭐 비난, 거기 전부 여론을 끌어당겼다고. 그 여론을 끌어당겼다 보니까 아무것도 해결하지 못하고 의혹만 더 늘고 해결된 게 아무것도 없어.
일단 조금 초기에 대응이 잘못돼서 여론이 악화됐다 하더라도 누군가 딱 책임을 지고 막 강행해서 이걸 해결했어야 돼. 인양할 게 인양하고 그냥 해놓고 해명을 해야 이 문제가 해결이 돼요. 근데 그러니까 아직도 건지지도 못하고 규명이 안 되는 거야. 이걸 교훈으로 삼아서 해야 되는데 참 안타깝더라고. 내보니까 안타깝더라고. 그리고 의회가 이걸 하는 주체가 정부인데 의회가 나서서 이래라 저래라 이래라 저래라 하니까 이런 문제가 더 생긴 거야, 사실은. 의회는 상당 기간 동안 지켜보자. 민심을 다독여가면서 지켜보자. 지켜보자. 그래, 우리가 열심히 잘 노력하겠다 하고 행정부가 이 문제를 신속하게 처리할 수 있도록 뒷받침을 해줬어야 되는데 같이 덩달아서 뭐 어디 가서 좀 뭐 저거 뭐 그 어디 팽목항 거기 가고 하니까 행정부가 이놈이 나서면 이놈한테 욕먹고 이놈이 나서면 이놈한테 욕먹고 그냥 여론에 문만 막다가 아무것도 못하고 지금 여기까지 온 거라고 봐요.
네.
처음에 해경이면 해경 아니면 뭐 어디지? 그때는 무슨 처였었지? 국민안전처? 아니야, 행정안전부, 응? 행안부 장관이든지 누가 딱 쥐고 아니면 총리가 쥐든지 말이야. 딱 쥐고 그래 가만히 있어라 할게. 가만히 있어라 할게. 그러고서 딱 쥐고 귀 막고서 빨리빨리 해서 처리를 했어야 돼요. 그래서 이런 거는 시간을 다투는 문제고 위험이 따르는 문제이기 때문에 한 사람의 그 지휘자에 의해서 일사불란하게 따르지 않으면 이 문제 해결이 안 됩니다. 이놈 얘기 듣고 저놈 얘기 들으면 문제 해결이 안 돼. 그렇게 해서 딱 해결해 놓고 사과할 건 사과하고 보상할 건 보상하고 그래야 진상규명이 된다고. 그 진상규명이 되면 거기에 따라서 정말 뭐 대통령이 사과할 건 대통령이 사과하고 그 할 사람 부처가 사과하면 부처가 사과하고 또 보상을 하거나 뭐 거기에 대한 저 할 건 그대로 해나갔어야 되는데 그러니까 국민들한테 불신감만 자꾸 주고 의혹만 남기고 거기에 또 이런 문제들을 가지고 이용하려고 하는 세력들은 또 거기에 또 더 같이 편승해서 하고 하니까 막 혼재돼가지고 아직까지도 이게 난 미궁에 빠져있다고 생각해요. 그리고 국회가 뭐라는 게 아니면 국회는 오히려 이것이 어느 정도 규명된 다음에 국회가 나서서 법을 저 법에 따라 그 보상이고 뭐 이런 것도 다 처벌이고 보상도 법에 의해서 이렇게 해야 될 거 아니야. 그런 법을 신속하게 만들어 줘야 됐다고 봐져요.
근데 내가 5월 말, 4월 17일 날 사고 났지?
16일 날.
16일 날. 그리고 내가 5월 말에 관뒀단 말이야. 그러니까 그때는 뭐 엄봉당 하다가 나도 이제 임기가 끝나고 그러고 지나갔어요. 그래가지고 국회 잔디밭은 노란 꽃이 피고 전부 그러고 했는데 여기서 가만히 내다보면서 야, 이걸 어떡하나 어떡하나 걱정만 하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국회가 지금 어떻게 해야 하느냐 하는 것은 일단 정부가 어느 정도의 진상규명이 된 후에 국회가 해야 할 일을 찾아서 했어야 난 맞다고 봐요.
네.
처음부터 국회가 나서는 건 이런 일을 더 더디게 할 수밖에 없지 않냐 이렇게 생각합니다.
네. 네. 잘 알겠습니다.
네.